2번 출구로 나오신 후 한 20m 정도를 직진을 하십니다. 직진을 하시면 좌측에 좋은 공연 안내센터가 보이시고요. 여기서 좌회전을 하십시오. 좌회전을 하시면 여기가 마로니에 공원입니다. 마로니에 공원, 나무가 아주 크죠. 그래서 여기서 그냥 한 100m 정도 왼쪽에 GS25가 보이고요. 직진을 하십니다. 그러면
저기 앞에 CU가 보이죠?
CU가 보이시면 여기서 좌회전을 하십니다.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그런 다음에 또 한 20m를 가시면, 자, 보세요. 오른쪽에 1층에 삼청화 식당이 있고 3층에 소통대학교가 있습니다. 예, 여기 성마빌딩입니다. 성마빌딩. 예, 성마빌딩 보이시죠? 삼청화 성마빌딩. 이 건물 3층에 소통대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누르시고 3층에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소통대학교 안내였습니다. 네, 3층에 내려서 오른쪽에 보시면 소통대학교가 보입니다. 네, 소통대학교. 그리고 쭉 들어오시면 여기가 제1교육장입니다. 제1교육장. 이렇게 보시면, 그죠? 예, 원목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예, 소통대학교 예, 1교육장이고요. 자, 보시면 네, 저기는 저희 사무실 공간입니다. 지금 아직 출근 전이라, 그죠? 출근 전이라. 그리고 여기도 저희 회의실, 손님들이 오거나 그러면 사용하는 회의실이고요. 3교육장, 4교육장, 여기는 탕비실이고요. 그리고 저희 이렇게 게시판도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는 제2교육장입니다. 2교육장, 책들이 쭉 있고요. 그쵸? 네, 2교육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대학교 오시면 스마트해지시니까 항상 기억해 주시고 요거 보시고 찾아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언제나 행복하세요.